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어, 칠월 십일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중랑구 면목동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서일, 서일대학교 바로 옆이고요. 또 그게 이제 망우산 아랫부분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아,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근생주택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노후에 월세를 받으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그런 물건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천이십사 타경의 육천이십사 호입니다. 팔월 오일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중랑구 면목동 십오 번지 오십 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십일억 구천삼백오십오만 이천이백 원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한 번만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구억 오천사백팔십사만 이천 원이 최저가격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백이십일 점 칠 제곱미터, 약 삼십육 점 팔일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이백십팔 점 사팔 제곱미터, 육십육 점 영구 평 정도 됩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건축된 근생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을 수 있으므로 철저한 분석 후에 응찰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이종 일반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상대보호구역이고요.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삼백육십육만 원이 됩니다. 네, 특별한 조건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이제 망우산이 되겠고요. 망우산이 되겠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철 칠 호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상봉역, 면목역, 사가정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 이제 서일대학교가 되겠고요. 서일대학교 근처. 여기 이제 겸재 삼거리라고 되어 있죠. 바로 요 뒤에 위치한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요. 네, 위성사진으로 보면 이렇죠. 네, 조금 더 자세히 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네, 로드뷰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주변에 이렇게 근생주택, 단, 단독 다가구주택 등등이 있고요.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이 되겠죠. 어, 주위에서 가장 아주 뭐, 어, 깨끗한 그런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주위는 이렇습니다. 주위는 이런 부동산이 있는데 그 중에서 네, 이 물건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비교적 아주 깔끔한, 어, 깔끔한 수익형 근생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법적으로는 근생주택인데 실제로 이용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직접, 어, 임장해 보시고 또 앞으로 어떻게 일조 이용할 것인가는 여러분들이 이제 의사결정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죠. 아주 깨끗합니다. 깨끗한 물건이고요. 네, 주변 환경이 되겠습니다. 주변 환경 중에서 여기 위치해 있죠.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겸재 삼거리에서 가깝게 있죠. 어, 그쪽 길은, 음, 버스 노선이 아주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네, 바로 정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일 층 이제 main entrance가 되겠네요. 주출 입구가 되겠고, 옆부분에 이제 주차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내부죠. 내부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들어가는 출입문이고요. 각 호수죠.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반듯한 모양의 토지에 있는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면목동에 위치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근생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